전자레인지 라면 끓이는 법. 사기 그릇과 라면 한 봉지를 준비해주세요. 봉지를 뜯은 뒤에 사기 그릇에 라면을 넣어줍니다. 라면 스프와 건더기도 넣어주세요. 기름은 좋아하지 않아 뺐습니다. 넣으셔도 됩니다. 뜨거운 물 500ml를 넣어주세요. 사기 접시로 뚜껑을 대체했습니다. 전자레인지 6분 돌려주세요. 꺼낼 때는 뜨거우니 조심하세요. 짜잔! 라면이 완성되었네요. 호로록 호로록 알맞게 익은 라면. 김치 한 점 얹어 먹으면 꿀맛이죠? 오늘의 맛있는 한 끼 끝입니다.